타임이 되죠.
타임 좀, 아, 이때!
때렸어야 됩니다.
그래.
요때. 와, 백일승 선수.
네. 몸을 살자는 입니다.
축구 경기는 살벌하거든요. 그 안에서는 소리 없는 전쟁이죠.
아, 그렇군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리에 쥐가 났나 본데요?
<clears throat> 2쿼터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렇죠.
네네.
앉아있기보다는 이렇게 좀 움직이면서 스트레칭 좋죠.
네네. 그러네요.
네, 우리 원니스 FC 그렇습니다.
네. 네네. 저기, 홍 PD는, 무릎 꿇고 기도를 네.
저 뒤에 저기 최용환 선수 지금 춤을 추나요?
저거 뭐죠?
아, 저 웜업 맞나요?
<laughs> 아, 네.
<laughs> 저 뭔가요?
네.
저기 뭐가요?
네, 고관절 푸는 겁니다.
네, 뭐야? 나는 야.
<laughs>
<laughs> 자, 예.
자, 2쿼터 바로 보시죠.
네. 2쿼터 시작합니다.
네, 2쿼터 시작합니다. 네. 저 선수는 선출로 알고 있는 정진성 선수.
아, 우리 정진성 선수, 우리, 감독님.
네. 감독님 나왔습니까? 헛다리? 그런 아무도 안 속죠? 네.
아, 야, 공간 잘 봤는데, 역시 감독님이 선출이라 나이가 있지만, 그래도 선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공간은 이미 막혀있고 아쉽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러네요.
그렇죠.
공간을 야, 끝까지.
이 전방 압박이 대단한데요? 아, 수비 보십시오.
대단합니다.
야.
대단합니다.
와, 야.
아, 형님. 근데 형님 요즘 안 보이시는데, 네.
요즘에 좀 안 보이시는데, 좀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조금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선수랑 지금 많이 부딪히더라고요.
네.
네. 10번 선수.
네, 열정과 열정이, 찬성!
10, 10. 그러면서 11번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네.
야!
네.
야, 이거 아웃사이드 나오네요.
그 뒤로 장면이 없었다는 거 보면 그냥 아웃이 같아.
네. 패스 미스죠?
아웃, 아, 네, 네, 네.
<laughs> 패스 미스죠. 네, 우리, 보겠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는, 네, 이성 선수.
그지? 저기 10대, 아, 보이죠? 와, 이 패스워크 보이십시오.
들어오는, 네. 좋은데요?
그렇죠?
자, 과연, 이거 어땠어?
누가 있나요? 아, 있었습니다.
아, 네, 네. 아, 현배 선수.
우리, 김현민 선수!
자, 이거 좋았는데.
지금, 저기 바로 하프 스페이스 움직임이거든요.
네네네.
그 골문 안쪽으로 그 움직임 너무 좋았어요.
네. 아, 좋았는데.
저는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죠? 아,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예.
그 시작이 11번이었다는.
그렇죠.
네.
아웃 최윤관 선수의 아웃사이드 패스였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뛰는데요.
그렇죠.
네. 예, 감독님.
코람데오 선수들도 우리 청년회도 참 오랜만에 축구를 하는 거예요.
네. 오, 예. 그런 것 같아요.
오랜만에 축구를 합니다. 우리 지금은 우리 결혼을 한 우리 장영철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과연. 네.
장영철 선수.
뭐죠?
지금 그
뭐, 음악적으로 라디오도 한다고.
라디오도 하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유튜브도 하더라고요.
네. 유튜브.
아기 유튜브인가요?
아, 진짜요?
제가 홍보해줬으니까 저희한테 한턱 쏴야 돼요.
아, 네. 네, 그러네요.
<laughs> 네, 장영철 선수 그렇죠.
네. 네.
저땐 젊었네요. 아, 우리 또 네, 참 좋겠네요.
많이 젊었죠.
그렇죠.
네. 자, 과연.
장영철 선수 스루 패스! 장영철 선수 스루 패스!
자, 스루 패스. 오, 좋은데요?
나광주 선수 슛! 아, 골!
아.
요때, 네, 지금 중앙 수비가 사실은 우리 2쿼터 중앙 수비가 지금 저기, 네, 지금 복지축구의 우리 저 백일승 선수와 가운데 우리 선수였는데 가운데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왜냐면 이 4선을 마지막 1선을 수비 라인을 지켜줬었거든요.
네네. 패스 너무 좋은데, 근데? 네네네. 누구죠? 네네네. 88 너무 나왔나요? 자, 아, 네네. 네네. 김정균 선수인가요? 아, 네. 아, 네. 아, 네. 정진성 선수.
야, 우리 코람데오 청년, 네, 압박, 전방 압박 대단합니다.
네, 네. 자, 다시 한번. 다시.
그렇죠.
빌드업 좋은데요?
와, 열심히 뛰어요.
오, 네.
네.
그러네요. 네, 네.
좀 뒤에 동료가 원니스에서 중요해서 옮겨야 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패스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와, 패스 보셨습니까? 아, 패스 보셨습니까?
좋은데요? 네. 저 뛰어들어간 11번 선수, 백힐.
아, 좀 아쉽네요. 이거 플레이가 좀 아쉽네요. 백힐 좋았는데, 그렇죠?
다시 한번. 아, 줄 데가 없다.
아,
아, 네. 아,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 6명한테 둘러싸여 있었네요.
많았는데, 그렇죠. 야,
저걸 뚫어내야 되는데.
이제, 네.
이병호 선수는 분명히 레프트 사이드 백이었는데 너무 올라와 버리니까, 네, 아, 네.
<laughs> 네.
제가 와서 커버했네요.
저분, 스탑하고 뒤쪽으로 살짝 돌려주면요.
네, 복지축구.
우리 최용관 선수까지 갈까요?
네. 네네.
최용관 선수까지.
네네.
스탑입니다. 스탑 했는데, 백일승 선수와, 예, 백일 선수와 컨택이 안 됐어요.
네. 좋은 건가요? 네. 네, 이병호.
확인 안 되고 그냥 준 겁니다.
아, 아, 네네.
내려가라. 잡아라. 얘가 이렇게 되는데 보지 않고 찾기 때문에 백일 선수가 당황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보십시오?
아, 네.
보시죠? 그 다음에 뛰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저런,
뒷사람하고 확인을 하고, 그렇죠. 저렇게 확인하고 가야 되는데 안 가니까 약간 지금 위기 상황을 맞이할 뻔했습니다.
아, 네.
그렇죠.
약속된 플레이가 필요하군요. 저희 연습을, 자, 자, 아, 네.
그렇죠. 연습, 감독님 연습해 주세요. 네. 최용관 선수, 감독님, 어디 감독님, 스루 패스!
오, 뛰는데, 자, 과연. 자, 자, 자.
이 모습 볼 때는 예전에 그 변병주를 아세요? 변병주?
아, 알죠.
변병주 알죠?
아, 11초.
야, 발발이, 야, 정말.
아,
첫 번째 골을 터뜨린 변병주 선수.
변병주 또 한 번 골키퍼와 1대1. 드디어 골키퍼와 헤딩마샤 대결. 왼쪽에서 슛! 드디어 최순호 변병주와.
그렇죠.
너무 똑같아요.
아.
아,
아쉽네요.
오늘도 한번 슛!
옛날에는 진짜 뛸 만큼 뛰었는데. 자, 과연 정진성 선수의,
혹시 그 약속하셔? 야,
이거는 뭔가요?
아, 이상준께.
뒤에서 살짝 밀었지 않습니까? 저럴 때는요, 김현매 선수가 넘어져야 됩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그렇죠.
네, 아, 아.
리액션을 해줘.
아플 때는 아파해라.
넘어지면서, 그리고 페널티 준 다음에 괜찮아 한마디 하면 되거든요.
그죠? 아플 때는 아파해라. 그쵸, 그쵸.
그렇죠.
<laughs> 아, 이병호 선수.
<laughs> 공 어디다 줍니까? 이병호 선수 따라가야죠.
자, 자, 복지 커버.
따라가야죠.
오, 오.
아, 지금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백일승 선수 더 공적으로 더 가줘야 됩니다.
자, 자. 네네.
공적으로 더.
아, 네.
그래서 더 슈팅을 못하게 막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도 저렇게 붙어, 끝에, 네, 그러네요.
끝까지 따라가면 너무 잘하셨죠. 저렇게 안 했으면은 저렇게 더 좋은 슈팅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네네네.
우리 장영철, 우리 코람데오 장영철 가지만 지금은 이제 결혼했습니다.
네.
아기도 있고요.
네네네. 그러네요.
볼까요? 아, 왜 넘어지죠?
그러니까요.
<laughs> 밀지 않아도 뭐지, 왜 그러죠?
네네. 아니, 몰라.
아유.
앙.
아, 아우!
아우, 잘생긴 얼굴.
강주, 강주야.
큰일 날 뻔했습니다.
미안하다.
네네.
아, 우리 서 감독님!
괜히 우리가 아프네요.
감독님, 어우!
자, 자, 자.
몸싸움 보십시오! 와, 우와!
감독님 저 정도면 시위를 낼 정도인데.
잠깐만요. 아, 저 감독님이 여기서 좀 화가 났습니다. 보십시오, 보세요. 발 걸렸잖아요. 이 축구장 안에서와 내절에 예의가 있습니다.
아,
보세요. 제 선수가 넘어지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네네네네.
선수 경기장에 저렇게 갑자기 당기잖아요?
팔 뻗어 있는데?
아니, 또 심판의 성향에 따라서는 퇴장을 줄 수 있어요.
저건, 아,
누가 잘못한 거야?
충분히 경기 중에 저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행동을 보십시오.
네네. 아, 근데, 네.
다음 행동 보십시오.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저건 하면 안 됩니다.
저는 매너가 아니었군요.
예, 왜냐하면은 어느 부위가 다친지 모르기 때문에, 충분히 축구라는 건 격한 운동인데 할 수는 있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아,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네네.
인사를 하고서 미안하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서도 막 이렇게 당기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아, 음. 아, 그렇습니다.
축구 경기는 살벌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 안에서는 소리 없는 전쟁이죠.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가끔가다 뭐 다리도 부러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인대도 좀 끊어지고 또 수술도 몇 번 하고 그게 또 축구 아니겠습니까?
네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또.
증인 여기 있네. 우리 둘 다. 그죠? 아, 네.
아유, 제가 좀 다리가 좀 다치. 요즘에 너무 바쁠 겁니다. 이래 월패스 갑니까?
네, 맞습니다. 자, 아, 네.
그렇죠.
그래도 뭐, 네.
아, 안석일!
자, 과연.
안석일 슛!
아, 요거 좀 타이밍이 좀 늦었던 것 같은데.
아, 내 발이 아니죠.
아, 그러네.
주발이 아니었습니다. 아, 그렇죠.
그죠. 오른발이었는데, 아, 왼발이었군요.
그렇죠. 저럴 때는 오른쪽으로 한번 슈팅 때린 상태에서 접은 다음에 오른발로 감아서 반대 골대 쪽으로 슈팅을 해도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좋아. 네네네. 맞아. 한번 딱, 그죠? 딱 접어서.
네. 우리 게임 메이커 우리 서재균 감독님 몸싸움.
자, 다시 한번. 자, 오, 이거는 뭐, 정당한, 예.
아, 역시. 아, 그렇죠. 정당하죠. 저 정도의 몸싸움은 약하죠.
정당한 몸싸움이죠. 파울이라고 보기는 좀 아닌데, 네.
아, 그건 파울 아닙니다. 파울 아닙니다. 파울 전혀 파울 아닙니다. 네. 네. 또 일어나지 않습니까?
네네. 네.
또, 네.
좋네요.
잘 던져줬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김종균 선수.
아, 김종균.
아, 김종균 선수.
아, 김종균 선수 도네로리 또 우리 발산 역점에 또 사장님 아니겠습니까?
도네노리. 아, 네.
그렇게 또 식당을 또 사업하시니까.
네.
조금 이따 많이 나옵니다. 이제
네.
네.
바로 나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김영민 선수.
알겠습니다.
네.
보세요.
자, 다시 한번.
김종균. 아, 이게 뭐야?
이거 뭐죠?
아, 슛!
뭐죠? 와. 아, 이게 클리어링에, 아,
아, 지금.
이제 같아요, 지금.
네. 다시 달라고 하거나 다시
그러네요.
많이 보세요.
받아서
자, 아, 두 군데 줄 수가 있었는데, 하나, 둘, 다시 리턴.
딱 주면은 그림이 나오지 않습니까? 주고 주고 나오면은 그렇죠.
아, 그러네요.
가운데 비었네요, 여기.
네.
여기 선수가 주기 불편하면, 그러네요.
여기도 주고, 네. 사이드가 일단 1차적으로 사이드를 다시 주거나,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자, 이거는 뭐, 네.
슈팅을 너무 잘 때렸네요.
좋은 슛?
아, 코람데오.
좋은 슛.
아, 우리 잘 때렸습니다.
아, 10번 선수.
때문에 그렇죠.
5, 6년 전이니까.
그럼 다 지금 결혼을 반 이상을 했어요.
네. 자, 다시.
네. 그렇죠.
감독님 대시.
전방가박 찬스!
감독님 대시.
아, 늦어서 타임이 늦어.
타이밍 좀, 아, 이때!
여기서 때렸어야 됩니다.
그러네.
요때. 아, 요때.
아, 이때.
아, 요때 그냥 때렸어야 돼요.
따다다다. 아, 한 발 딛기 전에.
요때. 아, 감독님! 아니야, 그거 아니죠.
미안하다. 아, 라떼. 아, 라떼는 말이야.
<laughs> 오, 보셨어요? 보셨어요?
못 봤습니다.
보셨습니까?
아, 네네.
보세요?
자, 다시 한번.
차는 척! 툭!
페이크.
아, 요거, 차는 척!
네. 아, 이거 이런.
야, 요거, 세 명이 훅 가지 않습니까?
아, 이런 거 좋네요. 아, 그러네요.
야, 이럴 때 전방 압박을 해주는 겁니다.
야, 1대3. 아, 그러네요.
그래, 예, 그렇죠. 전방, 그렇죠. 그렇죠. 바로 저겁니다. 예.
아야! 자, 누구?
골은, 안수길 선수, 또 골은 아니었지만, 전방 압박도 저 좋은 기회가 났지 않습니까?
안수길. 아, 네. 아, 좋은데요? 압박. 좋은 찬스.
그렇죠.
아, 네. 우리 현배 선수.
아, 김현배 선수, 크로스!
다시 한번. 크로스.
슛!
와우!
오!
자, 크로스!
와, 나, 논스톱 슛!
따다! 아, 한 번 더!
야! 야!
아, 네. 아, 저기,
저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교체 타이밍인데요.
저 선수, 그런데요.
<laughs> 아, 끈이 풀렸군요.
세 번 연속. 아, 네.
아.
아, 좀 민망해서 그런 거 아닌가?
<laughs> 저, 예, 갑니다.
민망하다. 끈 풀렸다. 아, 네.
보겠습니다. 아, 요럴 때도 오른쪽에 김현배 선수와 2대1 월 패스 보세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다, 그러네요.
하프 스페이스라고 저 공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네요. 저 앞에 너무 많은데.
그러면 뭐냐, 바로 슈팅 찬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그러네요. 자, 다시 한번.
아, 감독님 다음 주에는 2대1 월 패스 훈련 시켜주세요.
24번.
네.
자, 네.
아, 우리 윤영호 선수.
아, 교장쌤. 동민 선수.
그렇죠. 김종규 선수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감독님.
자, 서 감독님, 원니스 감독님.
아, 페인팅.
Feinting. 네, 등치가 크지 않습니까? <laughs> 등치 크다 보니.
자, 복지 축구 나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복귀 쓰고 오죠.
자, 과연 이 선수. 네, 과연.
취약계층에 막 퍼주지 않습니까?
네. 아, 네, 네, 네.
그렇죠. 오, 잘 뺏어냈습니다.
네, 감독님. 좋은 패스.
그렇죠.
아, 네. 자, 주고, 다시 라인.
아, 나이스 패스.
아, 네. 아, 네. 아쉽네요.
아, 그렇죠. 좀 보겠습니다. 우리 윤영호 선수.
자, 다시. 장덕화. 무술 축구. 저 선수는 뭔가, 잠깐만, 저 선수는 무엇을, 헐, 헐, 네.
자, 스탑! 아, 이게 뭔가요? 갑자기. 우와. 헐, 어리, 왜 웃었는지 아시겠죠?
네, 여기는, 네.
찬스!
자, 현배 선수.
김현배 선수!
자, 그림만 보면 거의 노마크.
아, 나이스 스루 패스!
1대1, 1대1.
오프사이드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과연, 과연.
아!
아야!
아! 터치, 터치!
아, 아!
아, 요 터치, 요 터치! 아, 요 터치! 아, 너무 아쉽네요.
네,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쉽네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아, 26번.
아, 김종규!
김종규 선수.
도네노리 슛! 아, 도네노리, 오리 잡으러 가라.
아야.
오리 잡으러. 오리 옆에!
네네네네네. 네.
아, 오리 없네요.
아야.
아, 죄송합니다.
날아가는 오리를 보셨나 본데요.
아, 오리 잡아야 되거든요.
네. 아쉽네요.
식당 해야 되니까.
키워서 잡는 게 아니고 잡아서 먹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자, 다시 한번 청년.
네. 최영원 선수!
네, 공간이 보였는데.
저 기술을 잘 쓰네요. 다리 뒤로 빼는 걸 기술을.
네. 네, 저 연습, 아, 예.
아, 이거 고급 기술인데요.
네, 아까도 고관절 연습한 게 다 저것 때문이에요.
레알 마드리드에서나 나올 법한 기술을 썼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예.
자, 다시 한번.
지금 수비 라인이 코람데 많이 올라왔어요.
수비, 네.
이럴 때는요, 카운터 어택이 필요합니다.
아,
그냥 카운터 어택이 필요합니다. 사이드 벌려, 사이드 불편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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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비 오프사이드.
아, 네. 아, 나나요?
정말 잘했. 우리 백일승 선수 너무 잘했습니다.
끝까지.
와, 백일승 선수.
아, 네. 몸을 사리지 않는 박수.
자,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아, 네, 네.
아, 기가 막히게. 패스, 월 패스 갑니다.
자, 슛.
슈팅 하나요? 슛!
아, 스탑이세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오랜만에 남해, 저건 뭐 남해.
주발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예, 우리 또 갑니다.
네.
우리 장영철 선수 디펜스 볼까요?
네, 감독님 사랑해요.
디펜스 수비 라인 볼까요? 원니 수비. 아, 그렇죠. 라인 잘 썼어요.
성철 선수.
라인 잘 썼어요. 그렇죠.
라인 좋은데요? 네, 네네네.
그렇죠. 나와야 됩니다. 아, 스탑입니다.
뭔가요, 이거?
스탑. 아, 이병호 선수 보세요.
이건, 자,
스탑입니다. 여기서 이제 청년애가 2대1 주고 잘 썼습니다.
네네. 라인이 너무, 네, 라인이 너무 좋은데요?
보세요. 이거 다음이 문제입니다.
네, 볼까요?
가세요. 스탑입니다.
아, 네.
안 뛰지 않습니까? 지금 공간으로 2대1 월패스를 주고 뛰는데
아, 네네네. 저 딱 들어가고 거기밖에 없네요. 문.
축구에서 뭐가 있냐면요.
아, 네네.
골, 나, 문입니다.
골라문. 와.
골대가 있고요. 수비가 내 등에 뒤에 있어야 됩니다.
아, 네네네.
그 다음에 공이 앞에 있어야 됩니다.
아, 공, 나, 수비, 골대.
그죠? 골, 나, 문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라졌잖아요.
네, 골라문. 일자로 쓰나요?
보세요.
네네네.
주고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보세요. 없어졌어요.
아, 그래.
공간 그냥 내주지 않습니까?
아, 내 거 아니네?
네, 이걸 이렇게 수비하면 안 됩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네.
사람을 맡아야죠.
아, 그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렇죠. 주고 수비는 서 있으면 안 되고요.
아,
가야 됩니다.
네.
갑니다. 코너대 슛!
자, 10번.
아, 머리를 쥐어잡죠. 그렇죠.
그러네요.
저 같아도 잡았을 거예요.
자, 으아, 네, 네.
그렇죠. 저렇게 세게 때릴 필요가 있었나?
저 정도 잡을 정도면 아예, 네, 아, 그러네요.
우리 청년 미안하다. 전상훈 골키퍼. 아, 전상훈 골키퍼가 복귀해야 됩니다.
킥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곧 올 것 같습니다.
아, 저 거미 선수 와야 됩니다.
네.
아, 우리
네네. 자, 다시 한번.
2쿼터 마무리됐습니다.
자, 일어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기서 압박, 압박, 압박해야 됩니다.
네, 네.
압박! 아, 쭉.
쭉. <laughs>
<laughs> 자, 역습 카운터 가야 돼, 갑니까?
근데 또다시 머리.
그런데 갑니까? 아웃사이드, 그렇죠!
자, 과연.
패스 갔습니다.
수비, 센터백.
갔습니다. 슛!
오, 뭔가요?
오!
오.
골대!
기대할까요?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자, 과연.
슛!
와!